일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과거 속마음부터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과거 속마음에서는 격자 무늬가 나왔는데 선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운명의 끈, 결합, 교류를 뜻해요. 그래서 과거의 인연을 다시 만날 때 이별을 했더라도 연결이 되어 있을 때, 이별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때 많이 등장합니다. 그만큼 강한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 교제 중이신 분들은 불꽃 튀는 관계이기보단 무미건조하고 형식적인 만남과 대화가 있을 수 있고, 이미 끝난 사이라면 다른 관계로 연결되어 있어서 계속 봐야 할 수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다시 연락이 올 수 있는 흐름이 보입니다. 그리고 만난 지 얼마 안 된 관계는 열정적이기보단 조심스럽게 행동하며 서로 소통을 하고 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결속력이 강하고 쉽게 헤어지지 못하는 관계인 만큼 헤어져도 다시 만나거나 마음이 떴어도 다시 끌어당겨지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과거에 이런 관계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쉽게 이야기를 한다면 끝이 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서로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완전하다고 믿는 순간 벽에 가로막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상대방 현재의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그냥 레드도 아니고 다크 레드예요. 다크 레드는 분노, 폭발, 충동을 의미해요. 엄청 뜨거운 레드라는 건 그만큼 관심이 있으면서도 좋지 않은 방향으로 과열된 상태이기 때문에 심한 다툼과 언쟁이 있었을 수도 있고, 또는 어떤 폭력성을 보여줬다라든지, 그것이 아니라면 정말 너무 좋아해서 지나친 집착이 생겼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해결되거나 진정되지 않는 감정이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큰 만큼 파도처럼 기복이 심할 수 있고 감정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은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좋아하는 마음은 확실히 있기 때문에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거든요. 아무래도 상대는 일 번 분들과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만남을 원하는데 관계의 신뢰와 안정이 없고 확실해지는 순간 모호해지는 관계로 흘러가기 때문에 불안해지고 집착은 커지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겉으로는 굉장히 차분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집착적인 부분은 내면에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또 이 내면이 파도처럼 일렁거리고 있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큰 파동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이 관계의 문제점은 소드 세븐으로 등장을 했거든요. 소드 세븐은 연애에 좋지 않은 카드예요. 기반에 진실과 진중함이 없기 때문에 무언가를 숨기거나 그때그때 상황만을 모면하니 행동이 다를 수 있고 타협이 아닌 개인적인 상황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즉, 겉돌게 되고 이 퍼센트 부족한 관계가 될 수 있거든요. 나의 속마음은 절대 노출하지 않고 떠보는 행동을 하시거나 내가 먼저인 연애를 하기 때문에 서로는 더더욱 욕심나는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어쨌든 무언가 숨기는 것이 지금 분명히 있기에 불안하지만 좋아해서 멀어지지는 못하는 관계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는 이 관계를 끝내고 싶지만 겉마음과 속마음이 일치하지 못하기 때문에 끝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 제자리에 머물며 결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호하게 생각하면 이별이 분명히 맞는데 감정이 남아있다 보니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앞으로 상대방은 다시금 나의 사랑을 표현하며 헌신적인 태도로 다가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강한 레드가 나온 만큼 절대 끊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만큼 강한 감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들의 끝을 내려고 하더라도 상대방은 이런 모호한 마음이 계속 지속되다가 결국 이 마음을 표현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사랑을 원하는 상대이고 이것을 일 번 분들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계산하지 않고 순수하게 다가올 것 같아요. 오히려 상대는 너무 순수해서 사랑을 잘 못하기도 하고요. 의도적인 행동을 못하거든요. 평소에도 인간미가 넘치며 따뜻하고 자상한 사람이고요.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물질도 아끼지 않을 만큼 순정파이십니다. 모든 것을 여유롭게 포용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사랑꾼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심리적인 안정을 갖기 위해서 다시 이 연애를 위해 노력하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일 번 분들을 위해서 조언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계를 위해선 어떤 조언이 필요할까?
앞으로 이 관계는 더 이상 혼자 나아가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합니다. 상대의 도움을 기꺼이 받아들이시고 서로 의존하고 팀워크가 이루어질 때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거든요. 상대가 나의 마음을 읽기를 기대하시기보다는 소리 내어서 부탁하시고 필요한 것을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상대는 아낌없이 지원할 것이거든요. 무조건 도움을 구하시고 함께 의논하고 이야기를 해보세요. 폭풍 같은 시간은 잠잠해질 것입니다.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두 분의 과거 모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컬러가 등장을 했어요. 이 오렌지는 즐거움과 열정적인 에너지를 뜻합니다. 두 분은 과거에 상당히 즐거운 연애와 만남이 있었을 것이고 양적인 색이기 때문에 자주 만났을 것 같거든요. 또 서로는 에너지의 합이 잘 맞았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유쾌한 대화와 즐거운 만남을 가졌었고 조화를 잘 이루었다라고 보이는데 지금 컬러는 아주 차가운 인디고 컬러가 나왔습니다. 찬물을 확 끼얹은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발랄하고 상쾌하고 활발한 에너지에 이런 차분하고 차가운 컬러가 등장을 했어요. 파랑색은 고요함과 무관심, 차분함을 뜻하기 때문에 열정적인 감정은 이미 좀 식은 상태이고 굉장히 냉정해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조금 경직된 모습으로도 볼 수가 있고 감정에 쉽게 휘둘려지지 않기 위해 이성의 관점으로만 판단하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서로의 공간 속에서 시간을 갖고 있거나 헤어졌을 수 있으며 논리와 이성으로 대화해 이해해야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때가 아닌가 합니다. 전체적으로 마음이 뜨고 있는 상태이며 카드의 그림은 모두 측면의 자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 측면의 자세는 외면, 자신의 길을 찾아 나서는 모습이라 볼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도 다른 데를 보면서 걷고 있고 여기서도 다른 데를 보면서 어디론가 가고 있고 또 여기서도 다른 데를 보면서 먼 곳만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번 분들과 같은 뜻이 아니라 혼자만의 뜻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드 먼저 볼게요. 서로가 가지고 있었던 감정은 모두 이 컵에 담아두고 다른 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즉, 미련까지 두고 떠날 만한 둘 사이의 일이 있었으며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굉장히 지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수 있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찾아 나서야겠다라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마음이 사라져서 떠나는 게 아니라요. 애정은 있지만 좋아하지만 지치고 힘든 마음에 떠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허나 상대방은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 돌아선 것이기 때문에 더 나은 방향을 찾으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이번 분들을 많이 그리워할 것이고 연락을 하기보단 연락을 할까 말까 많은 갈등과 고민을 하며 그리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용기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선택을 한 것에 대해서 후회는 하지만 용기 있게 다가오지는 못할 것 같다라고 보여요. 왜냐하면 건물 안에 있잖아요. 두 가지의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것도 건물 안에요. 아직 건물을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행동력이 없어요. 그래서 생각은 무수히 많지만 이 건물을 나가는 것이 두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저 창문으로 바라만 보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번 분들에게 대입해 보면 그 사람은 계속해서 핸드폰을 들고 연락할까 말까 하지만 이번 분들의 프사를 보면서 보고 싶어 하지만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가 아니더라도 나중에 연락이 올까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라도 연락이 올까? 또 생각이 많은 카드가 등장했어요. 연락을 하는 것을 선택할까요? 구 번에서 일 번으로 넘어가는 숫자가 등장했습니다. 많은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일에서 구까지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건 진짜 너무 멀리까지 생각을 하면서 걱정하고 고민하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어나지 않는 일까지 생각하면서 내가 연락을 하면 이 사람이 거절하면 어떡해? 그리고 우리가 다시 잘 만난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면 어떡해? 이런 부분들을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연락을 하고 보자가 아니라 연락을 하고 난 후를 걱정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 번의 숫자가 떴습니다. 일은요, 확신이에요. 분명함이죠. 단 한 개로 결정을 했다는 것은 yes or no에서 yes로 결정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감이 기반되어 있고 확실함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생각을 통해서 연락이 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신 정말 빠른 시기는 아니에요. 정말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쳤고 포기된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절대적으로 오기가 힘들 수 있겠다라고 저는 읽혀집니다. 그러면 육 개월 안에 연락이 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 개월입니다. 오. 일단 전 길게 봤었을 때에는 사 개월 안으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짧게는 이 개월 안으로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치유의 시간이 지금 굉장히 여기에 가득 차 있어요. 이 개월에서 사 개월 안으로 서로가 만나는 모습도 보여지지만 치유되는 모습도 보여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와 가능성이 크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길게 잡아서 저는 사 개월 안으로 연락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계를 위한 조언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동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분명하게 행동하세요. 움직이세요 라는 메시지입니다. 다만 지금은 상대가 분명히 혼자 있고 싶어하고 외면하는 모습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한 달 정도의 시간을 갖고 난 후 다가가면 좋을 것 같고 빠르면 이 주 정도의 시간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번 분들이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 사람을 너무 잡고 싶다, 이 사람과 다시 잘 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이 주에서 한 달 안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거든요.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아갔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을 얻어낼 것이고 상황은 분명히 이번 분들의 편이니 관계를 리드하고 적극적으로 상대에게 마음을 표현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잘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관계를 확실히 리드했었을 때 관계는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고 또 내가 바라는 방향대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 혹시나 지금 이 관계를 다시 되돌이키고 싶거나 또는 예전처럼 다시 친해지고 싶은 분들은 한번 먼저 용기를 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의 과거 모습부터 보도록 할게요. 너무 이쁜 색깔인 초록색이 등장했습니다. 이 초록색은 연결과 소통을 의미하기 때문에 관계에서 아주 좋은 색입니다. 그렇게 과거의 두 분은 서로 믿음이 있었으며 많은 대화를 나누고 관계의 안정감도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했을 정도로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관계라고 보이는데요. 허나 지금은 구리색으로 등장했습니다. 분명 서로는 안정적인 관계였고 서로 간의 교류가 분명히 원활했지만 지금은 소통의 부재와 서로의 고집으로 답답함이 있으며 너무 안정적이고 편안하기 때문에 권태로울 수도 있거든요. 즉, 소통이 제일 필요한 때에 소통을 하지 못하니 관계가 고립되었으며 갈등과 고민이 생겼을 수 있겠는데요. 지금 관계의 문제점으로도 완드 이 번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종류가 완전히 다른 개와 말은 서로의 꼬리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서로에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서로를 보지 않고 각각 완전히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두 분은 다름이 분명히 있는데도 차이가 있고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도 연결되어 있지만 문제를 해결하는 자세는 그리 적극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무언가 서로가 손을 내밀고 자존심을 버리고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부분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더 내세울 수 있고 또는 자신의 입장을 더욱더 생각할 수 있고 또는 서로의 마음을 제대로 모르다 보니까 오해가 생겼을 수도 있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상대는 이 문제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울해지고 있고요. 마음의 변화가 서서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바로 이 타워 카드인데요. 제가 봤었을 땐 타워 카드가 빠르게 부서지는 느낌이 아니라 서서히 금이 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렇게 서서히 이별을 의식할 수 있고 바뀔 듯 말 듯 마음이 안달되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걸어온 길을 보면서 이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 나에게 맞는 방향은 어디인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즉, 자기 성찰과 과거의 경험을 통해 어떻게 진행할지 의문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갈등과 고민, 성찰로 인해 휴식기, 정체기를 가지고 있고요. 주저하고 망설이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 시간이 좀 길어진다면 대부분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멈춰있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분들은 다시 새 활력을 찾기 위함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상대방의 행동을 보도록 할게요. 십이 되기 전 구 번 단계에 도달한 모습이 보입니다. 마지막 어려움과 맞서고 있고요. 스트레스가 크지만 인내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미 현재 헤어지신 분들이라면 자신의 자리와 영역을 지켜내는 모습이기 때문에 먼저 연락하고 다가오기보단 자신의 상황을 더욱 지키고 휴식하려고 할 것입니다. 허나 아직 헤어지지 않고 관계가 유지되고 있다면 상대는 마지막까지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요. 끈기와 인내를 가질 거예요. 다만 사소한 다툼은 계속 끊이지 않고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것에 대한 대비와 대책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무조건 만들어내셔야 지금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겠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렇다면 관계를 위한 조언을 원하시는 분들께 조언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유연해져라 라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관계에 경직된 자세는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에 지금 관계에선 상대와의 경험과 배움에 열린 자세가 필요할 것이고 타협과 화해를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수용하여서 아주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다면 상대는 그만큼 보답할 것입니다. 지금 누가 먼저 손을 내미느냐에 따라서 관계는 천차만별로 좀 달라질 것 같거든요. 두 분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 상대도 그렇게 되길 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맑은 하늘이 되기를 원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경직되기보단 좀 더 유연하게 대화를 해보시고 상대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다르더라도 나도 노력을 많이 했더라도 상대의 노력을 먼저 알아준다면, 상대의 뜻을 먼저 이해해주는 자세를 갖는다면 상대는 그것을 무조건 보답하겠다라고 저는 읽혀져요. 그래서 두 분은 충분히 잘 될 수 있고 충분히 해결점, 타협점을 찾을 수 있으니 좀 유연하게 행동을 해보시고 대화를 해보세요. 그렇다면 그리 어렵지 않게 흘러갈 것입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의 모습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 컬러는요, 오래 만난 관계에 많이 나오는 컬러인데요. 오래 만난 사이가 아니더라도 마치 오래 만난 연인처럼 만나셨을 수 있고 관계의 안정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관계이던 서로를 포용할 줄 알고 현실적인 관계를 유지하여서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 카드에선 실버 카드가 등장을 했거든요. 이 카드는 메이저 카드의 달 카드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문제점에서도 달 카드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멀어진 관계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시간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에 상대는 현재 생각이 많아지는 때이고 불안하고 막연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저희는 만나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감정적으로 기복이 있고 우울감이 있으며 지나치게 많은 걱정을 쏟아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마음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못하거나 결심이 서지 않아서 불안할 수 있는 때라고 보여요. 아무래도 서로는 이 관계의 미래가 희망적으로 보여지지 않으니 울적해진 것은 아닐까 하고요. 관계의 활기와 활발함, 어떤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에너지가 좀 식으면서 서로의 마음을 알지 못하겠고 좀 멀어지는 감정들이 많이 느껴진 건 아닐까 합니다. 그럼 상대방 속마음 세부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상대는 이 상황을 아주 아주 이성적으로 보려고 하고 있어요. 냉정하고 정확하게 현실적으로 상황을 보기 위해서 감정은 배제했고요. 시시비비를 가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그 갈등은 점점 구체화됐기 때문에 결단만이 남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아마 두 분은 결혼까지 고려한 관계와 만남이었을 수 있어요. 황제 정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미래를 열린 마음으로 생각했을 수 있고 그만큼 진지한 마음을 가졌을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허나 상대는 좀 보수적이고 엄격하며 애정 표현을 잘 하지 못하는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갈등이 생긴다면 유연하게 넘기기보단 조금 경직되고 딱딱해질 수 있으며 현실적인 부분을 더 고려하기 때문에 단호하게 혹은 답답하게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게 상대는 진지하게 현실적으로 생각한 만큼 멀어지고 헤어지는 쪽이 아니라 다시 안정적으로 만남을 이루기 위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애정을 수반한 결합을 의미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도 함께함을 선택할 것이고 결혼을 기반한 관계로 이어가려고 하지 않을까 하거든요. 결론적으로 상대는 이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다가올 것이고 현재 걱정과 고민, 갈등은 모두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연락 올까? 따로 봐보도록 할게요. 고정적이고 잘 움직이지 않는 이 메이저 카드와 또 Wands 사 번, 컵 오 번 카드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만나고 있지 않은 분들은, 다시 화합을 하기 위해서 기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좀 만나기가 어려운 쪽으로 보입니다. 컵 오 번이 지금 등장을 했거든요. 이 관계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한 만큼 일어난 일보다 더 크게 생각하고 더 큰 상실감을 느끼고 있어요. 그러나 되돌릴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성격적으로도 조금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걸 선택하고 무언가 이 틀을 깨고 다시 오려는 그런 용기와 마음 자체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생활을 더 지키려고 할 것이고 자신의 안정을 더 우선시 생각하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큰 상실감을 느낄 수 있고 어떤 후회와 아쉬움, 그때 잘할 걸 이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 많이 그리워하고 있지만 생각만 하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재회를 하려고 오지는 못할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어, 관계를 다시 잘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부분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관계는 즉각적인 만족과 반응, 결과보다는 지속적인 행동과 장기적인 관점을 가졌을 때 풍요로운 관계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이 관계는 오래 봐야 돼요. 길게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만 생각한다면 오래 가기 힘들거나 갈등을 받아들이기 굉장히 힘들지만 멀리 생각한다면 어렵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이 하모니란 결코 틀리지 않는 음표이기 때문에 인내와 헌신으로 조화를 이루시고 강인함을 내비친다면 더욱 서로에게 충실해지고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트러블이 생기더라도 멀리 보면서 해결점을 찾는다면 쉽게 해결돼요. 근데 어떤 문제가 나타났었을 때 함께 나아가는 그 긴 시간을 보지 못하고 지금 당장만 본다면 두 분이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는 멀리 보면서 나아가야 된다. 화해를 할 때도 그래, 내가 이 사람 이제 맨날 볼 거고 맨날 함께 할 건데 이거를 너무 뭐라 하지 말고 이 부분을 바꾸려고 하기보단 인정해주고 좀 수용해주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나아가야 이 관계는 정말 오래가고 함께하고 다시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서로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발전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조언이 사 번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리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